이 집도 그렇고 선생님 첫 번째 집도 그 깨끗한 수유동 지상층 빌라도 그렇고 저 만나고 나서 두 채를 받았는데 명도 다 해놓고 일 번 집 같은 경우는 세입자까지 내일 계약을 할 거고 가계약금도 아까 이백만 원 받았다고 하셨는데 잔금을 아직 안 줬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laughs> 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 친구분이 또 오셨잖아요.
네. 네, 네.
제가 딱 보여주는데 선생님 일 번 물건이 <laughs> 미납 처리 이렇게 돼 있어서 아 그때 저도 깜빡해가지고 어이 왜 미납이지?
미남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미납은 의도한 미납, 의도한 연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세 세입자 있었던 집이 지금 전세가 최근에 빠지면서 돈을 추가로 해서 새로운 세입, 어, 할 수도 있으니까 시세가 떨어져서 그 부분이 저는 생각이 드는 게 결국에 월세를 잘 받냐 못 받냐, 전세 세입자를 잘 받냐 못 받냐도 길게 생각하면 결국에 똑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
네. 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예. 예. 맞아요.
선생님도 아마 굉장히 공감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 전세 세입자 새로 빼줘야 되는 부분 때문에 걱정은 하잖아요.
맞아요. 예, 예.
뭐 잘 되겠지만 우리 항상 최악을 고민하면서 가니까. 근데 아예 정보는 모르지만 지금 세입자를 받을 때는 그래도 되게 좋은 가격으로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과거에 좋은 가격을 받았다는 거는 이 시세가 올라갔을 때 뭐 상관없겠지만 떨어질 때는 너무 좋은 가격을 받았다는 게 오히려 불편한 일이 돼서 돌아온다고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반대로 약간 그때 이번에 원종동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욕심을 많이 안 부렸단 말이에요.
처지게. 예. 예.
그래서 생각보다는 조금 작은 월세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게 길게 봤을 때는 그 세입자가 바뀔 때 그렇죠.
예. 다음에는 보수적으로 갈 수 있어서 좋더라고.
그런 부분이 또 생기는 것 같아요. 기존 거보다는 높이 받을 가능성이 또 높아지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고, 전세도 옛날에 좀 낮게 받았다라고 하면 혹시라도 그렇잖아요.
예. 예. 음, 있어요. 그런 집도 있어요. 내년에 돌아오는 거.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뭐 그냥 망고땡이에요.
거, 그러니까 이 마음의 평화를 우리는 첫 번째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선생님도 이거 수리해놓고 내놓을 거니까 지금 아, 너무 좋은 세입자를 받으려고 그렇게 또 힘을 쓰는 게 그건 또 욕심이 아닐까.
예.
그리고 작은 가격의 세입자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길게 본다면 또 마음이 평화와 위안을 줄 수 있는 집이 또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일장일단이네요.
그래서 저는 세상이 끝까지 살아봐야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돌아봐야지 결론을 내리는 거지 지금 당장 내가 결론을 내릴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뭐 하실 얘기?
잔금 내는 거.
아, 아 그거 해야죠. 아, 그런 거예요. 이 집도 그렇고 선생님 첫 번째 집도 그 깨끗한 수유동 지상층 빌라도 그렇고 저 만나고 나서 두 채를 받았는데 명도 다 해놓고 일 번 집 같은 경우는 세입자까지 내일 계약을 할 거고 가계약금도 아까 이백만 원 받았다고 하셨는데 잔금을 아직 안 줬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laughs> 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 친구분이 또 오셨잖아요.
네. 네, 네.
제가 딱 보여주는데 선생님 일 번 물건이 <laughs> 미납 처리 이렇게 돼 있어서 아 그때 저도 깜빡해가지고 어이 왜 미납이지?
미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미납은 의도한 미납, 의도한 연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미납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면 잔금 기한이 내가 낙찰받고 한 달 반 정도 시간을 주잖아요. 그때 잔금 기한을 우리가 무리해서 생각을 한다면 이 한 달 반에서 한 달 정도를 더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재매각으로 떠서 새로운 낙찰자가 나타나기 전까지 우리 납부를 하면 소유권을 갖고 올 수 있을 건데 잔금 납부 기한에서 연체 이자를 내야 돼요. 근데 선생님은 연체 이자를 내고 잔금을 납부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네.
그 이유가 어떤 부분이에요?
네. 제가 기존에 삼 주택이에요.
음, 그러네요.
근데 자가, 네.
재건축 두 개에 거주하는 아파트. 그건 당연히 공시가격이 일억 넘을 거니까 다주택자.
너무 일억 넘어서. 네.
네.
근데 원래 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하면 세 개가 다 일억이 넘는데 이제 이십사 년 이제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공시지가가 바뀌잖아요.
음, 그러네요.
그러면 한 채가 일억 미만이더라고요. 취득세를 십이 퍼센트대로 내려고 계산을 했는데 한 채가 일억 미만이니까 그럼 팔 퍼센트대로 낼 수 있잖아요.
한,
그래서 최대한 잔금을 사월 삼십일까지 미뤄놓은 거죠.
얘는 일억 이하죠.
얘는 네네.
이 집 같은 경우는 명도가 빨리 됐으니까 잔금을 천천히 내는 것 뿐인 거고.
첫 번째 집에 그 대출이 사월 삼십일 날 실행되잖아요. 첫 번째는 농협에서 대출을 받는데 거기 은행에서 이거를 내고 뒤에 거를 받아라, 대출을.
어, 어.
그래서 이틀을 또 연체하게 된 거예요. 이것도.
아, 얘도 연체예요?
얘도 이틀 연체.
근데 이틀은 다행스럽게도 큰 돈은 아니라고 생각이 좀 들고, 첫 번째 물건은 잔금을 미루게 된 사유가 가장 큰 게 취득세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 그러면 마감 기한이 한 사월 한 십이일인데 선생님 납부를 사월 삼십일에 하는 이유가 사월 십이일 때 만약에 납부를 하면 공시가격이 이십삼 년 기준으로 되는 건 건가 봐요.
네. 네, 네. 네. 이 십이일. 삼십 일. 일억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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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이 넘어요.
그게 일억이 넘는다.
네.
역시 운이 좋은 사람이네요.
그, 예, 진짜로.
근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십사 년도에 공시가격은 반영이 되는 게 사월 삼십일 이후에 반영이 되나 봐요.
대박.
네.
근데 그거는 <laughs> 운이 좋게도 일억 이하로 돼서, 그럼 취득세가 얘 같은 경우는 이 사월 십이일에 만약에 납부를 하면 취득세를 십이 퍼센트 내야 되는 건데, 이때 내면
일억이, 네.
팔 퍼센트.
팔 퍼센트.
그 집이 공시가격 일억 이하가 되는 게 아니고 소유한 것 중에 하나가 공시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기존에 갖고 있던 게 하나가, 어,
와, 검사하네요. 그러면 그게
그럼 몇, 몇, 얼마 세이브죠? 한 육백 가까이가 세이브가 되니까
네.
음, 일 번 집이 네
여기 공사비가 나왔잖아요.
세 번째.
번째 집이 되냐 세 번째 집이 되냐 그 차이였던 거네.
네.
그래서 원래는 계산을 십이 퍼센트로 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너무나도 운이 좋게도 올해가 들어서 기존에 갖고 있는 집 한 채가 공시가격 일억 이하로 되면서 네 번째 취득세로 생각했는데 세 번째 취득세로 되면서 팔 퍼센트 무게를 한번 재봤더니 십팔 일 연체 비용이랑 취득세를 십이 퍼센트 내냐 팔 퍼센트 내느냐의 그 취득세 갭 차이를 비교해 보니까 연체료가 얼마예요?
네, 네. 네. 네.
팔십 정도.
아, 팔십만 원?
네.
팔십만 원이고 취득세는 오백오십 차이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연체하는 게 낫겠구나.
근데 근데 저는 조금 약간 불안함이 생기더라고요.
아, 아, 불안해. 괜히 찜찜하죠.
맞아요.
네.
그리고 미납 뜨고 재매각 뜨고 보니까 되게 불안하고.
그렇죠. 괜히 막 담당 경매 계장님이 당겨가지고 새로 낙찰자를 막 잡으면 어떡하지?
네. 맞아요.
그럼 나 뺏기는 건 보증금도 날리는 거고.
아, 그리고 채무자가 파산 선고를 받고 뭐 파산 관재인이 채무자 지위를 승계했다 그러고 그러니까 더 불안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물어보신 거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또 찾아보니까 강제 경매 같은 경우는 파산 선고를 받으면 이 경매가 실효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임의 경매라 이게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물어봤구나.
네.
맞아요. 정확히 알고 있네요. 강제경매면 파산면은 가압류 효력이 없어져요. 그게 언제 끝날지 모르더라고요. 그럼 그때 무효 처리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있었어요, 교육상담도. 근데 말씀하신 대로 정확히 잘 알고 있는 게,
아, 낙, 낙찰이 되고 난 다음에 무효 처리가 된 거예요?
응, 응.
네.
음.
예를 들어 강제경매는 가압류 때문에 경매가 들어왔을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럼 가압류 효력이 없어지니까 이 처분을 못 하는 거야, 법원에서.
음.
그러면 법원이 물어봐요. 취하해줄까?
잔금을 냈어도 그런 거예요?
아니죠. 잔금을 냈으면은 끝난 거고.
끝난 거고? 아, 오케이.
그래서 다음에는 잔금을 빨리 내야겠다.
특별한 사유 없으면은 잔금 빨리 내는 게 좋은데 오백만 원 대 팔십만 원이라면 당연히
네.
네.
연체해야지. 저였어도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이 세상을 대하려고 하는 자세, 그리고 부동산을 대하려고 하는 자세가